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지금 실리콘투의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실리콘투의 차트를 보시면은 특히 지난 8월에 길게 음봉이 그려진 이후에 박스권의 행보 계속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3개월 증권사에서 제시 중에 향후 1년 그 목표 주가 평균값이 한 60,550원이고요. 현재가가 46,350원인데 한 30.63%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실리콘투 최근에 애널리스트 탐방 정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콘투 9월 26일 날 62,000원 목표가 제시한 리포트 나왔고요. 자, 그전에는 뭐 57,000원, 61,000원, 63,000원. 자, 그리고 8월 달에는 71,000원 삼성증권에서 목표가를 제시했었네요. 그래서 삼성증권에서 항상 목표가를 좀 많이 좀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9월 들어서는 한 5, 6만원 정도 그죠? 목표가 밴드가 좀 형성되어 있네요. 자, 그럼 9월 26일에 나온 보고서죠. 키움증권의 다시 온 성수기라는 제목의 요 리포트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핵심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두 줄 요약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3분기 성수기 효과와 유럽 확대로 매출과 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진다 라고 보고 있고요. 쇼핑 시즌 모멘텀과 낮아진 multiple로 저점 매수 전략 유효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쇼핑 시즌, 이제 하반기, 특히 연말로 갈수록 <clears throat> 블랙 프라이데이나 이런 그 쇼핑 성수기가 시작되죠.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많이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저점 매수 전략도 유효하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그럼 3분기 실적 프리뷰 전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수기 진입, 그리고 retailer 수요 확대로 전분기 대비 성장이 지속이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2분기보다 이제 성장은 계속 이어질 걸로 보고 있고요. 시장은 4분기 브랜드사 성수기를 가늠할 바로미터로 3분기 실적에 주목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일단 뭐 3분기, 4분기, 특히 3분기는 실리콘투의 성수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2분기 대비로는 계속 성장할 거다 라고 보고 있고, 일단 뭐 8월 달에는 수출 둔화 여파로 관심이 낮아진 가운데 네, 주가는 PER 한 12배에서 13배까지 하락했다. 그래서 8월 달 들어서 좀 음봉도 길게 한번 그려지고 최근에 주가는 레벨이 좀 낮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성수기, 그래서 성수기에 대한 이런 기대감을 주가는 어느 정도 반영할 것이고, 레벨업 시도는 한번 해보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죠. 자, 그럼 네, 지역별 매출 전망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북미, 유럽, 네, 중동 이렇게 네, 좀 전망을 하고 있네요. 자, 먼저 네, 북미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로는 한 10% 정도 매출이 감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뭐 2분기 대비로 한 20% 증가하고요. 그래서 관세 불확실성이 완화되었다. 그래서 지금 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여러 산업에서 네, 관세에 대한 이런 우려감이 커졌는데요. 이런 관세 불확실성 완화되었고, 그리고 뭐 코스아렉스 헤어케어 출시 효과, 그리고 조선미녀 메디큐브, 아누아스킨 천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견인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럽 지역. 유럽 지역은 뭐 지난해 대비 같은 기간에 매출이 한 175%나 증가한 1180억 원 좀 예상되고 있죠. 그래서 유럽의 매출액은 1100억 원대인데 북미나 뭐 중동 대비 훨씬 큽니다. 그래서 유럽이 주요 수출 지역이란 걸 여러분들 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주요 retailer의 입점이 본격화되고, 그리고 거래 국가가 2분기에 40개였는데 50개로 확대되었습니다. 네, 거래 국가도 많이 늘어났네요. 특히 뭐 영국이나 에스토니아, 뭐 독일, 네덜란드, 프랑스, 덴마크의 성장이 두드러졌다. 그 다음에 네, 중동. 네, 중동은 매출이 뭐 전년 같은 기간 대비 한 44% 증가 280억 원이 예상되고요. 자, 통관 지연 및 소비 심리 위축으로 성장 속도는 좀 둔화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은 좀 주춤하고, 반면에 유럽 상당히 좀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일단 뭐 중동은 좀 성장하긴 한데 속도는 좀 둔화되었다. 이렇게 네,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모멘텀 이게 중요하죠. 일단 뭐 10월, 이제 우리 뭐 이제 <laughs> 내일부터 이제 10월입니다. 그래서 이제 10월부터는 아마존 프라임데이, 블랙 프라이데이 등 쇼핑 시즌이 본격화된다.
그래서 화장품 섹터의 투자 심리 회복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통 채널의 특성상 이 실리콘투는 3분기가 성수기고 전방 수요를 선행해서 파악하여 실적 반응도 한 템포 빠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방에 이런 좀 수요가 늘어나기 전에, 그쵸, 어느 정도 이런 수요가 좀 이제 선행하게 된다. 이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네, 뭐 실적 3분기 특히 뭐 영업이익 기준할 때 한 618억 원, 컨센서스 대비 한 1% 정도 좀 높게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네요. 자, 연간으로는 올 한 해 2025년의 영업이익이 한 2048억 원 이상 낸데 내년 2026년에는 영업이익이 2,700억 원대, 올해 대비 한 700억 증가하는 거죠. 계속 성장세는 이어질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value는 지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좀 싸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럼 네, 리포트 원문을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내용을 봤기 때문에 쭉 한번 훑어볼게요. 그래서 실리콘투 이제 성수기를 맞았고 북미, 유럽, 중동, 그리고 지금이 살 타이밍이다. 지금 주가는 많이 싸다는 거죠. 성수기를 앞두고 있는데 주가의 레벨은 낮아졌습니다. 네, 요즘 참조하시고, 자, 그리고 뭐 실적 추이, 전망, 그리고 value 관련된 이 그래프들, 그렇죠? 요 실리콘투를 이해하실 때 필요한 이런 자료들이 리포트 원문에 좀 나와 있으니까요. 자, 이 미래가이드 앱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실리콘투 살려왔습니다.